혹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뭔가 막연하고 손에 잘 잡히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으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아주 명확한 세 가지 정의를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이 정의들이 그냥 오래된 글자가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가볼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틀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세 가지 정의, 영, 빛, 사랑을 하나씩 파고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엔 이 조각들이 합쳐져서 어떤 큰 그림을 만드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신학. 말만 들어도 좀 머리 아프고 어렵게 느껴지죠? 하지만 오늘 살펴볼 내용은 신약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 정말 놀랍도록 간단하고 또 강력한 세 가지 정의를 알려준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걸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아, 그래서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지? 하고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so what? 그래서 뭐? 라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이 영이라고? 그래서 뭐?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이 단순한 질문 하나가 그냥 머릿속에 잠자고 있던 정보를 내 삶을 움직이는 진짜 힘으로 바꿔주는 열쇠가 됩니다.
좋아요. 그럼 첫 번째 정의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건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네, 바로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게 첫 번째 정의입니다. 이 말이 어디서 나왔냐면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있는 한 우물가에서 어떤 여인과 대화하다가 하신 말씀이에요.
자, 여기서 또 그 질문을 던져야죠. 하나님이 영이시다. 그래서 뭐? 그게 뭐 어떻다는 걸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한마디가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놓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어디서 예배드리느냐, 뭐 예루살렘이냐, 뭐 저 산이냐 하는 장소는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죠. 진짜 중요한 건 딱 하나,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의 겉모습이나 얼마나 화려하게 예배를 드리는지 이런 겉치레에는 사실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죠. 중요한 건 우리 마음의 중심, 그 진심입니다. 기도를 얼마나 유창하게 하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 진짜 믿음이 담겨 있냐. 찬양을 얼마나 잘 부르느냐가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냐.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해서 드리는 거냐. 바로 이걸 보신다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정의로 가볼게요. 이건 빛과 어둠이라는 아주 강력한 이미지로 우리 삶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에 나오는 말인데요. 바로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리고 그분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라고 하죠.
와, 하나님은 빛이시다. 진짜 멋진 말이죠. 근데 여기서 또 나와야죠. So what? 그래서 뭐? 이 멋진 비유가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예요?
이건 되게 간단한 원리예요. 여러분, 빛이랑 어둠이 같이 있을 수 있나요? 없죠. 빛이 오면 어둠은 그냥 사라지잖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빛이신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고 말하면서 동시에 어둠 속에서 하던 거짓말이나 나쁜 습관들을 그대로 유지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건 뭐 양다리 같은 건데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해요.
이걸 설명하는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어떤 마피아 부두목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신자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진짜 대박이에요. 아니, 기독교인 선생님도 있고 기독교인 경찰도 있는데 기독교인 갱스터는 왜 안 됩니까? 라고 물었대요. 와, 언뜻 들으면 되게 그럴듯하지 않나요?
근데 답은 뭐냐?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진짜 빛을 만나면요, 어둠이 불편해져요. 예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하던 일들이 이거 좀 아닌데? 싶어지는 거죠. 깜깜한 방에 불 확 켜면 숨어있던 먼지들 다 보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막 하루아침에 사람이 천사처럼 바뀌진 않겠죠. 근데 서서히, 조금씩, 어쨌든 삶의 방향이 빛을 향해서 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정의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이제 우리 안의 믿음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짧고 간단한데 엄청난 무게를 가진 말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자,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서 어쩌라고? 만약에 우리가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그 사랑이 그냥 내 안에만 고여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컵에 물이 가득 차면 결국 흘러 넘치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한테 흘러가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아주 그냥 뼈를 때리는 말을 합니다. 만약에 내 삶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 특히 용서하는 모습이 전혀 없다면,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건 그냥 빈말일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의 시금석, 그 증거가 바로 용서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아, 이제 다 잊었어. 아무렇지도 않아. 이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결심이라는 겁니다. 여전히 아프고 기억도 나고 관계도 깨졌지만 그래도 내가 복수하지는 않겠다 라고 매일, 매 순간 의지적으로 결정하는 거, 그게 진짜 용서라는 거죠.
이게 바로 코리 텐 붐이라는 분의 놀라운 이야기에서 잘 드러나요. 2차 대전 때 자기 가족을 나치의 밀고에서 수용소로 끌려가게 만든 그 남자를 그녀는 계속해서 용서하기로 선택해야 했어요. 그러다 수년 뒤에 한 교회에서 그 남자와 딱 마주치게 된 거죠.
자, 그럼 이 세 가지 정의를 한번 쫙 모아볼까요? 이게 합쳐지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결국 이 세 가지는 다 연결돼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은 마음속 진심이어야 하고요. 내면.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러니까 그 신앙은 우리 삶을 진짜로 바꿔야 하고요. 변화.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그 변화는 결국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걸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관계. 내면, 변화, 관계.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딱 한 가지를 묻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사람들이 내 말은 하나도 못 듣고 오직 내 행동만 볼 수 있다면 과연 내 믿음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요? 아, 믿음이라는 게 그냥 머리로 응, 맞아 하고 끝나는 게 아니구나. 내 예배, 내 삶의 변화, 그리고 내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이 모든 걸로 보여주는 거구나. 이걸 우리한테 계속해서 도전적으로 묻고 있는 거죠.